어, 내, 나 중학교 동창 이름 남지은인데.
어, 어디신데요? 지역이?
서울 정릉이에요.
아, 서울은 아니에요.
아, <laughs> 저런.
용인, 용인.
용인? 용인이면 아니겠다. 저, 그 친구도 아마 성북구 살 텐데.
어.
<laughs> 먹잇감 노리는 중. <laughs>
좋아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죽여버리겠다고?
고위험 환경 경고. 극저온 감지.
불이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<clears throat>
오케이, 좋아. 내 힐 밴을 그쪽으로만 넣어주겠어.
어, 힐러님도 연습하세요.
똥자.
에임 연습.
어디야? 어떤 거 쓰면 돼?
여기, 여기.
어디, 어디?
레킹볼.
오, 사, 삼,
보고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좋아, 갔다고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<coughs>
어, 어, 어.
뭐야, 뒤에 이 층에 호그 있어.
어디요?
뒤에 이 층이야.
오른쪽 이 층.
우리
아, 확인.
내려갔어.
내려갔어.
기다렸나 보네.
호그 내려갔어.
한자 안 보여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 네.
위도우 잡아놨어.
아니, heal ban.
모두 나한테 모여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 잠깐만 아프면 돼.
Heal ban. 안 돼요! 와, 고맙다! 와, 고맙다! 와, 고맙다!
라인 개피.
정면 좀 봐줘.
어.
방벽 깨놨어. 뒤에 호그, 뒤에 호그.
정면 안 봐주면 나 죽는다잉.
젠야 반피요, 젠야 반피.
뒤에 호그 있어.
왜 힐 밴 못 얻었다.
우리가 먼저 넣어야 돼 힐 밴.
뒤에 호그 있다고. 제발 나 좀 살려줄 사람.
아, 쏘리, 쏘리.
아, 제발.
내가 계속 치유해.
뭐야, 이거, 이 뭐야, 이 자식. 뭐.
나노 강화제를 투여해.
<laughs>
이거
오케이, 오케이. 털 미안, 털 미안.
마토그나 마토그 같은 거 해야겠는데 리퍼 넣던가.
마토가,
아무도
특히
마토그요?
내게서
리퍼로는
네, 저거 호그 아니면 우리 투방벽해서 한 명 호그 쪽만 막고
숨지 못.
아, 그럴까요?
가벼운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
그래도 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돌격!
야, 탱커 힐 밴.
라인 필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호그 기절.
뒤다, 뒤다!
어, 뒤에 한조, 뒤에 한조.
와,
치료됐어.
우리 요새 뒤도는 거에 되게 약하다 항상.
와우.
내가
요즘 많이 느끼는 건데 항상 뒤도는 거에 약해.
어
내가 안 될 것 같다.
그러니까 왜 그러지?
어, <clears throat>
호그 정면 그 건물에 들어갔어요 지금.
내가 왔어요.
여기 건물.
내가 내가 너무 탱커만 일 주나?
어 모르겠다. 큐큐 형 왔네.
뒤에 호그, 뒤에 호그.
오케이 오케이.
이 층에.
지금 저, 저 호, 이 호그를 빨리 죽이던가 해야 되는데 죽지도 않고 이거.
아나컷.
위도 어디 있는 거야?
초월 빠졌어요.
그래 빠졌어요.
아 나이스.
뒤에 방에, 호텔방에 위도, 호텔방에 위도 살려줘, 살려줘.
어디 어디? Whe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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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e you?
땄어요, 땄어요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아, 아,
그 우리
호위하십시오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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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
호그가 되게 안 녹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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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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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어, 형 오셨구만.
호그도 돌아, 호그도 돌아.
뭐 하고 있나?
내전적이다.
자꾸 자꾸
야,
라인필, 라인필.
돌진 쓸라 그러네.
나 지금 피씨방 가면은 자리 있냐?
좀 대기하셔야 됨.
지금은 없어요.
야타컷, 야타컷.
내게서 숨지 못.
호그 한 번만 더 올려봐요.
오케이요.
제잘!
오케이.
<laughs>
가자, 가자.
좋아.
혹은 메이를 잡는 건지.
위도 올라간다. 위도 위도 올라간다. 보이죠 보이죠. 아, 보일라.
정면 라인이요.
우리 뒤돌았구나.
아, 까비!
오 라인 기절.
라인 세웠어 라인 세웠어 라인 세웠어.
저 힐 좀요. 뒤에 뒤에 아나님 뒤에. 어. 아 감사 감사.
괜찮아요.
지금 위도 공이야, 지금 위도 공이야.
나만 노리네 아까부터.
세웠어 세웠어.
나도 뽕, 나도 뽕, 나도 뽕, 나도 뽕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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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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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나이스.
네!
궁 써줄라 그랬어. <laughs>
야, 야, 누가 이상한 목소리 내자.
아나컷.
경유지에 도달.
호그 정면 방 안에 있어. 떨어뜨리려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겐지 원래 있었나요? 한조 빠지고 겐지 나왔어요?
겐지 방금.
왔다 갔다 도망가는 거.
<laughs> 귀여워.
아, 쉣.
이 층 저격수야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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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좀 고마워요.
쫄기는 힐 받지 말도록 해.
겐지 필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괜찮아.
<laughs>
잠깐만 아프면 돼. 내 위치에 집결해.
호그 방해.
뭔가 힐 밴. 호그 뒤에! <laughs> 자꾸 그 실패하죠. 뒤에 호그 자요.
저거 호그 잡자, 호그 잡자, 호그 잡자.
뒤에 호그 자요. 나 힐 밴 없어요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뒤에 겐지.
위도우 필.
와, 위도 필인데.
다운, 다운. 다운, 다운, 다운.
인용이다.
라인 채웠어, 라인 채웠어, 라인 채웠어.
나 해줘.
가.
<coughs>
겐지 필.
지금 위도 궁이야.
안 돼! <laughs>
컷.
지금 위도 궁, 위도 궁.
아!
아이고.
위도 컷.
자꾸 방해하시네.
여기 호그, 여기 호그, 여기 호그. 호그 계속 방에서 저거 낚시하거든?
네.
음. 나 방벽 깨진다잉.
호그 정면으로 뺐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안 돼, 안 돼. 고마워. 채웠어요, 채웠어요.
올렸어요, 올렸어.
어, 뒤에 이 층에 겐지.
겐지 반피.
아, 위도우 뒤에 이 층! 위도우 뒤에 이 층!
야, 트위치 방송 켜줘.
또 있어?
이 정도는 약과야.
이거 감전하기로 보면 봐야 될걸? 어?
이거 나 핸드폰이라 안 보여.
아, 폰이야?
나노강화제 준비됐다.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.
남은 시간 십 초.
뿅!
어, 못 비비겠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 그거 안 된다고? 그 트위치 방송 켜줄게. 잠깐만.
이 대 영.
이번 판 끝나고 켜줄게, 트위치 방송.
변경.
아, 범접형 자꾸 돌아. 호그도 자꾸 돌고. 내가,
본조비 뭐 하고 있지?
영웅을
음.
나? 나?
본조비.
나?
너 말고 본조비.
번조병? <laughs> 저 형 위도우.
본조비 위도우를 어째서 투알이 막고 있지 않는 거지?
나 주- 겐지한테 존나 물려.
겐지는 누군데?
마기님.
마기님.
호구도 계속 돌아서 나 존나 죽여. 존나 힘들어 지금.
음, 힘들 것 같아.
신념을 위한
아, 메르시 해드릴까요?
그럼,
메르시 해도 똑같이 메르시가 죽어요. 저거 호구 잡은 거 해야 돼.
이거 다 지은이 때문이구만.
어?
메르시
그렇지.
아, 근데 나 근데 호구 잘 재웠어. 계속.
잘 재웠는데 처리가 안 됐어 계속.
어, 잘 처리가 안 돼. 내가 잘
그러니까 그게 문제인
우리 자꾸
재우고 하는데,
거지.
딴 거 때려, 딴 거.
문다.
계획대로 움직여라.
그러니까 우리 그거 하나 재운 거 딱 잡고 하든가 해야 되는데, 호그가 뒤에 있어가지고.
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.
특히 아까 A 밀 때 재우고 힐 밴 넣고 돌진 박았는데도 안, 안 죽었잖아.
반가워.
<coughs> 내가 그래서, 구- 그래서 결국에 망치 썼거든.
아, 근데 큐큐형 너무, 너무 시끄러워.
왜?
막 꾸시럭꾸시럭 소리 들려.
나 과자 먹고 있어서 그래.
위도 위치 바로바로 브리핑 좀.
오케이, 오케이.
라인 먼저 딸까요?
위도 정면?
어구.
까비.
이 층.
내가 계속
컷. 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. 자리야 힐 밴. 불사 빠졌어요.
어, 지금 로드호그는 없네요.
괜찮아.
네네, 호그 없어요.
네.
그 정도로는 안 죽어.
맞아요.
따려고 하나 보다.
근데, 아, 큐큐 너무 시끄러.
아파잉.
케어 좀, 케어 좀.
주방 있나요?
라인 재웠어, 라인 재웠어.
저기 자리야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뿅.
<laughs> 싸움 보소.
위도 훅, 위도 훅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<laughs>
어 미친 뭐야.
주방 빠졌어요. 겐지 들어왔다. 겐지 왼쪽 이 층.
이거 공 아끼지 마. 바로바로 써야 돼. 뽕 아끼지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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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방 안에 이도예요. 방 안에.
뽕 쓰고 죽어. 뽕 쓰고 죽어. 죽을 거면.
위도 호텔.
우리 팀엔 내가
와 잘한다.
띠로리.
궁 한 세 개 빠지지 않았어요, 지금?
뽕이랑
나 뽕 썼어, 나도.
응, 뽕이랑 망치랑 지금 저거랑 겐지궁 다 썼어 지금 거의.
뽕이야. 뒤에 겐지, 뒤에 겐지.
뒤에 겐지래.
나 앞에 볼게요.
뒤에 겐지.
걔 리퍼가 보러 갔어.
빠졌어요.
리퍼 다시 돌아왔어요.
저 위도우 궁이야.
오케이. 힐 밴 많아요. 많지 않고 좀 있어요.
망치 망치 망치. 아, 까비.
눕혔어, 눕혔어. 나도 재웠는데?
보라띠 보라띠.
아, 리퍼 나이스.
아하하하하. 아 나도 공격적으로 하, 하고 싶은데 몰라 뭐 힘, 힘이 딸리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파.
자리야 개피.
음. 힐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.
리퍼 빼고 정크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위도우 왼쪽에.
왼쪽이 어디지? 아, 라인 가는데.
어, 오른쪽 겐지?
아나카.
힐 받으러 갑니다.
아, 나이스.
뒤에 겐지.
어디, 어디?
겐지 돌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힐 한 번만.
뭐야, 아까.
저기 자탄, 자탄 있겠, 있겠지?
어이 까비. <laughs>
정면?
왼쪽, 왼쪽 겐지.
대피 까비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 내 위치에 집결해.
개빡킬 빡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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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킬.
어, 위도 오른쪽. 아, 나 누웠어, 나 누웠어. 어, 와!
조금만 버텨줘요.
감사, 감사. 아, 진짜 고마웠는데.
아, 나이스 나이스.
까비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힐러 있나요?
어, 지금 태어났어요.
아, 네.
가라. 계속 치료해줄게. 다시 교전에 돌입.
위도 컷.
짤?
위에, 위에 겐지.
이거 겐지 있어.
겐지 필. 풀피. 주방 빠지고. 겐지 컷.
아.
한웅아!
나이스.
<laughs> 에헤. <laughs>
나이스! 와, 이거 바티 불사가 캐리해줬다.
안 돼.
어디 있어? 위도 어디 있어?
모르겠어, 나 안 보여.
여기 있구나.
제발, 망치 있나? 야, 라인 재웠어, 한웅아, 너 뒤에! 너 안 돼, 케어!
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아, 미친. <laughs>
차라리 개피.
라인 개피야.
오케이.
어우, 피충했네.
위도 안 보여요. 나, 뒤로, 뒤로, 뒤로. 아, 됐다, 됐다.
아, 할 수 있겠다.
이거 타이어로.
아, 위도 이 층, 위도 저기 뿅뿅 이 층.
응, 위도 저기.
로도 계속 다시 나왔어.
위도 저, 호그, 호그.
라인 죽었다. 호그 그랩도 빠짐.
오호.
되었어요? 되었어요? 하나, 둘, 셋.
아, 어, 뭐, 뭐야? <laughs> 왜, 왜 올라가?
<laughs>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나 죽고 있어서.
왜 내려와? 그렇지. <laughs> 왜 이렇게 불쌍하게 죽어.
타이어, 타이어 되게 어이없게.
나, 나 힐 줄 수 있어요? 아나?
아, 내 뒤에 있어, 내 뒤에 있어, 내 뒤에 있어, 내 뒤에 있어.
아무도 내게서 숨지
아이고.
로도
아, 위도 올라왔다. 못 봤다. 이 층에 위도 프리딜이야, 이거.
아, 저거 왜 앞, 내 앞으로 가지 말지. 방벽 계속 떨어졌는데.
과학의 진실.
죽으러 갔어, 그냥 방금. 우리 궁, 그, 안 죽었으면 됐는데.
나이스, 위도는 잡았다. 근데 비빌 수가 없네.
좀만 버티면 될 것 같으면 좀만 버텨줘요.
아, 내가 죽어서 이거 이렇게 된 것 같아. <laughs>
오, 나이스.
킹만해, 킹만해.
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.
어, 화물.
아,
와, 들어왔는데.
아이고, 아깝다.
로드 궁에 궁 쓰려고 했는데, 아, 까비.
아, 역시 호그 잘해.
아, 나 그래서 아까 죽으면 안 됐는데, 그치?
음.
아,
아니 내가 그, 그 방벽 계속 뚫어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으로 나가.
아, 알아. 나 죽고 나서 알았어. 어, 세다.